예, 안녕하십니까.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예, 오늘은 저들 농원에 수국, 이제 곱게 자란 외대로 기른 수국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추석 지내고 2023년 10월 7일입니다. 10월 7일 오늘 토요일인데, 예, 제가 저들 농원에 심어놓은 수국이 봄부터 잘 깎아가지고 외대로 기르는 것이 이제 꽃이 피가지고 전부 다 색깔이 좀 들기도 하고 해가지고 한번 촬영하게 됐습니다. 예, 꽃이 조금 늦게 폈습니다. 예, 자르니까. 저들 여기에는 일반 원예용 수국도 있습니다. 원예용 수국도 지금 현재 꽃이 피는데 Endless Summer, Twist and Shout, 뭐 블룸 스타 이런 것들입니다. 요도 이제 색깔이 꽃이 크다 보니까 바람 불고 비바람 불고 하면 꽃이 많이 꺾입니다. 여기도 이제 지주를 내년에는 한 개씩 박아가지고 제대로 묘목을 조경수 만들려고 합니다. 예, 올해 봄에 지주 박아가지고 이게 만든 것인데 어떤 놈은 많이 올라갔고 어떤 놈은 좀 덜 올라갔는데, 예, 이런 것들은 색깔이 좀 많이 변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정상 키를 가지고 올해 키를 키우게 한 놈인데, 예, 수국은 지금 이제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 나무 꼭대기에 가지 끝에마다 전부 다 수국 꽃이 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이 작은 거 필락하는 것도 있고 이 피는 것도 있고, 근데 품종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 붉은색으로 변하는 게 있고 좀 덜 변하는 것도 있고 잘 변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저 길게 끝까지 긴데 여기에 올해 봄에 이 지주를 1m 80짜리 지주를 7,000개, 그러니까 7,000폭에다가 박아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유인해서 했는데, 아마 이제 내년에는 이 가지들이 낙엽이 다 떨어지고 생육이 멈추게 되면 한 가지만 저 지주 끝에까지 기르고 나머지는 다 잘라버려서 좀 높이려고 합니다. 여기 키가 작은 것들은 왜성종입니다.
요 방금 보시는 것은 라임라이트를 조금 더 작게 만든 리틀 라임이라는 건데, 예, 요것은 이제 크게 기르는 데서는 조금 다른 것에 비해서는 조금 키가 잘 안 크니까, 예, 요거는 이제 좀 낮게 기르려고 합니다. 한 1m 20 정도 돼서, 예, 가지를 받으려고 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색깔이 훨씬 지금보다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유인을 잘 해야지, 처음부터 유인을 잘 해야지 나무가 곱게 자라지, 막 굳게 구부정하게 막 비스듬하게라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해야 되는 겁니다. 이 꽃이 종류가, 예, 이렇게 이런 꽃이 있는 반면에, 예, 씨가 많고 꽃잎이 적은 것도 있습니다. 꽃을 늦게 자르니까, 이 가지를 자르니까 꽃이 늦게 피습니다. 예, 이런 품종들은 뒤에 씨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밝게 붉게 변한 꽃잎은 적고, 그래 이런 것들은 이제 씨가 굉장히 많고 꽃잎이 적기 때문에, 이게 꽃이 적어서 비바람이 꺾일 확률이 좀 낮습니다. 이제 여기서 아마 내년에 한 해, 내후년에 한 해 길러 가지고, 이것을 저 이제 봄밭에다가 옮기 심어서 넓게 심어 가지고 이 나무를 직경 5cm짜리, 7cm짜리, 10cm짜리 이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꽃이 붉게 변한 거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꽃이 붉게 잘 변했습니다. 꽃이 좀 작아야 되는 겁니다. 꽃이 크면 가지가 부러지기 때문에. 오늘이 10월 7일이니까 아마 뭐 10월 말, 뭐 11월 초 되면 이제 이 지역에서 서리가 오니까 아마 그때까지 서리가 올 때까지 이파리 떨어지기 전까지는 아마 여기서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꽃이 조금 변하는, 붉게 변한 것입니다.
꽃이 높게 있어 가지고 이 가지를 지금 현재는 이제 밑에서 가지를 올라갔는데, 예, 내년에는 이 지주 끝에서 한 가지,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지주까지 올라가려고 하면 뭐 내년에 올라가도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저 끝까지, 예, 요것은 이제 한 해 늦게 심은 것들입니다. 키가 좀 작은데 이 꽃잎이 씨가 아니고 씨를 만들기 위해서 꽃을 피우는데, 이 꽃잎이 지금 현재 이게 붉은 상태에서 망가지지 않아야지 오랫동안 꽃이 있는 겁니다. 그게 꽃은 떨어지지 않더라도 안 떨어지니까 뭐 가을까지 있는 겁니다. 있는데 대신에 지금 이제 이렇게처럼 꽃이 변하는 것들은, 색깔이 변하는 것들은 꽃이 탈색이 되거나 뭐 어디 꽃이 변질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적당하게, 예, 온도도 좀 적당하고 좀 낮고, 예, 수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좋은 조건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핀 꽃에는 이 벌이가 와서 뭐 꿀 따 먹으려고 왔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벌도. 떡갈잎 나무도 지금 보니까 이제 잎이, 예, 조금 단풍을 들기 위해서, 예, 조금 색깔이 변한 것 같습니다. 예, 떡갈잎 나무. 이거는 떡갈잎 나무인데, 예, 단풍 들기 위해서 이 색깔이 지금 이제 변하고 있는데, 이것도 저 끝까지 몇 나무 됩니다.
다시 나가야 되겠습니다. 요 나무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나무가 지금 현재 한 1m 안 되게끔 여서 이제 밑에서 가지가 벌어졌는데, 지금 현재 이 나무 같은 경우는 3개씩 2개씩 있는데, 저 끝까지, 지주 끝까지 이제 내년에는 한 개만 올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 나무 수국은 지금처럼 저들 보시는 것처럼 나무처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저 바깥에 뭐 벚나무나 단풍나무나 뭐 느티나무나 이팝나무처럼 그렇게 기를 수 있는데, 아무도 안 길렀기 때문에 지금 현재 큰 나무가 없는 겁니다, 제대로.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봤을 적에 지금 이 나무가 아직도 작은 나무인데, 이 나무의 나무 직경을 뭐 5cm, 10cm 만들어서 예, 벚나무나 이런 것처럼 심어 가지고 그때 되면 이 나무 폭이 나무 굵기는 10cm 되 하더라도 나무 폭은, 예, 나무 폭은 최소한 2m, 3m 될 겁니다. 그럼 2m, 3m 되면 그런 나무들이 쫙 있을 적에는 아마 가로수로도 기가 막히게 좋은 나무가 될 것이라 생각되는데, 저들은 이제 그런 거를 생산할 목적으로 지금 이제 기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이제 이렇게 하면서 진짜 멋진 수국을 위주로 한 큰 정원을 한번 만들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큰 나무 만들려 그러면 아직도 뭐 5년이 걸리고 10년이 걸릴지도 모르겠지만은, 5년도 더 걸릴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뭐 제가 일단 도전한 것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는 뭐 꼭 먹고 살만해서 그런 게 아니고, 전부 다 지금 현재는 예, 토요일이라든지 주말만 되고 시간이 나면 전부 다 야외로 어디 가서 뭐 유명한 산이라든지 뭐 유명한 이 볼만한 볼거리가 있는 곳을 찾아다니고 그러는데, 지금 현재 저게 수국을 위주로 한 카페 같은 경우는 뭐 수국을 위주로 해가지고 카페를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그게 뭐 수국 꽃이 피을 적에는 오고 그러는데, 예, 저들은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한여름철에 꽃이 피게 되면, 예, 금방 상하니까 조금 늦게 꽃이 피도록 제때 꽃이 피게도 만들고, 또 일부는 좀 더 늦게, 예, 꽃이 피가지고 꽃이 없는 가을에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이 사랑받을 수 있는, 예, 꽃밭을 만들어 주는 것도 괜찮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살아보니까 어느 누구든지 간에 전부 다 쉽게 빨리 돈을 벌고 싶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저도 뭐 이런 농사 저런 농사 수많은 농사를 지어보면서 그런 게 도전을 많이 한 겁니다. 제대로 된 결과가 만난 것도 많지만은 아마 제가 이 수국 가지고서는 이거는 이 농사 짓기는 되게 쉽습니다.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왜 그런가 하면 농약 한 번도 안 쳐도 되고, 병이 없으니까 농약 안 쳐도 되고, 이게 이제 다른 나무보다 이제 조금 늦게 자라지만 늦게 자라기 때문에 시간이 몇 년 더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을 제대로 어디서 납품을 한다든지 뭐 하려 그러면, 조성하려 그러면 나무를 만들어 놔야지 뭐 어디 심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래 이렇게 밑에서 기르는 것은 쉬웠는데 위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하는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은 시간이 걸리는 건데, 제가 일단은 이렇게 이제 도전해서 잘 가꾸고 있는데, 예, 나중에 이게 진짜 이거보다도 넓은 면적에서 진짜 이 수국, 나무 수국 완전히 전문 하원, 전문 공원이라든지 이런 것이 됐을 적에는 정말로 보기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예, 이제 지금 현재 꽃이 많이 변한, 꽃이 색깔이 변한 나무 수국, 예, 외대로 키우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하여튼간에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 예, 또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 이 도로 바로 옆에 도로에서, 도로는 조금 높습니다. 그냥 땅보다는. 예, 이 옆에서 찍을 땐 잘 안 보이는데 이 높은 곳에서 이 찍은 저들 이제 수국 나무입니다. 보면 이제 키가 큰 놈, 작은 놈, 뭐 색깔이 잘 든 놈, 안 든 놈, 색깔이 지금 이제 전부 다 이제 변색이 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아마 이제 1년 후쯤만 되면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 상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더 크고.